네, 오늘은 창세기 이 장 팔 절 이하입니다. 교독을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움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 경작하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다 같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clears throat> 말씀 제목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관계 안에 문과 답이 있다. 네, 이 말은 관계 안에 문제와 해답이 있다 이런 뜻인데요. 어, 관계 안에서 모든 문제를 보고 모든 해답을 찾을 수 있다. 이제 그런 뜻인데 좀 과장된 것이긴 하지만 그만큼 모든 문제와 해답을 관계 차원에서 찾으면 이제 풀어갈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제 이거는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바이블이 전하는 메시지인데요. 왜 그런지 오늘 설교를 들어보시면 에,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자, 우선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지시한 것이 무엇이고 그것이 인간관계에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거죠. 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에, 각종 나무, 각종 나무의 열매는 임의로 먹을 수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한 나무는 열매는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랬습니다. 자, 이제 제가 요즘 이제 인간관계라는 주제, 혹은 또 제삼의 관점, 그런 주제로 말씀을 계속 전하고 있으니 그런 관점에서 이제 본문을 풀어가는 겁니다. 자, 이제 이걸 하나님과 아담, 어, 아, 하나님과 하와의 관계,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죠. 신과 인간과의 관계 차원에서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두 사람에게 에덴 동산의 각종 실과를 임의로 먹어도 좋다 그랬죠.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 보통 선악과라고 하죠. 먹으면 죽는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자, 이걸 다른 말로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첫째는 뭐뭐 하라 이거죠. 뭐뭐 하라.
또 혹은 뭐뭐 해도 좋다. 그리고 뒤에 거는 예, 뭐뭐 <clears throat> 하지 말라. 해서는 안 돼. 이제 경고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걸 우리의 일상적인 삶, 삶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일상적인 언어. 어, 이런 거 하면 좋아, 좋아. 이런 거 하면 싫어. 이렇게 되죠. 근데 여러분 이제 이런 걸 오늘날 우리가 늘 사용하는 이 에스엔에스상에서 활용하는 자, 이런 이모지 있죠, 이모지. 좋아요, 싫어요 누르잖아요. 공감 버튼. 그러니까 이거하고 다를 바가 있을까요? <laughs> 저는 이제 이런 걸 확인하고, 이게 지금 성경이 말이죠. 언제 기록된 거죠? 이거 뭐 성경 중에서도 맨 앞에 기록된 거고, 정말 모세 시대 오래전에 주전 이제 천오백 년, 지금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전에 기록된 거예요. 근데 그때, 그때 기록된 말씀이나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하는 삶의 뭐 방식이나 내용과 다른 것이 있을까요? 그냥 똑같잖아요. 예. 자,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해, 확인해야 될 게 뭔가 하면은 하나님과 인간에 대한 올바른 이해입니다. 이해. 자, 초신자이거나 혹은 이제 기독교를 비난하는 사람들은 왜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들어가지고, <laughs> 예? 저도 그런 의문이 이제 과거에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선악과를 뭐 그런 이제 그런 생각을 뭐 할 수는 있겠지만은, 여기에서 선악과를 하나님 왜 만들었느냐 이런 질문 가지고는 이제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우리가 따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이건 신학자들이 고민해야 될 문제입니다. 근데 거기에 빠지면 바이블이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놓쳐요. 그거 중요한 메시지가 뭘까요? 그건 바이블이 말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아담과 하와라는 인간, 그 인간은, 사람은 본질적으로 어떤 존재인가? 라는 걸 이제 어떻게 설명하느냐, 그걸 우리가 봐야 돼요. 어떤 존재일까요? 인간은 자유와 선택을 할 수 있는 존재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아담과 하와라는 사람을 자유로운 존재로 만들었다. 왜? 선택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자유에는 선택이 있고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 라는 메시지를 우리가 읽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메시지가 오늘날 우리와 다른 것이 있을까요? 같잖아요. 다 똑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 사건을 볼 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뭐뭐 하라, 뭐뭐 하지 말라라는 종교적인 계율을 주었다, 윤리 규범을 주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석하지 말고 근본적으로 우리 인간이라는 게 어떤 존재인가, 우리의 삶이 어떤 것인가, 그걸 봐야 돼요. 그, 그런 걸 볼 수 있. 그러니까 이 시대와 보편적인 입장에서 보면 뭐가 같고 뭐가 다른가, 그걸 봐야 돼요. 하나, 이건 하나님을 믿든 믿지 않든 어느 나라 사람이건 다 같은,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인간은 자유로운 존재예요. 자유로운 존재. 아, 물론 이제 뭐 신과 같은 절대적 자유는 아니죠. 왜? 환경 속에 우리가 살아가니까. 그러나 우리가 대부분의 일, 삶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선택하는 거예요. 내 삶은 내가 선택한 결과고요. 현재 내 삶은 내가 선택한 것의 결과고, 그 결과에 대해 책임지는 거는 우리 자신이에요.
그리고 인간은 자유로운 존재고 선택하는 존재고 책임지는 존재입니다. 책임지는 존재. 이게 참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걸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자, 그런데 불행하게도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자유와 선택권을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상대방의 요구, 즉 제삼의 요구가 아니라 자신의 요구, 자신의 욕구를 따라서 사용하고 행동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언대로 죽음이 왔어요. 죽음을 맞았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모든 문제의 원인이에요. 모든 문제가 생기는 발단, 발단의 원인, 비극과 불행의 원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불행과 비극의 원인을 죄로 보잖아요. 죄로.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느냐 안 하느냐 그거잖아요. 그래서 죄라는 이걸 이 관계 차원에서 <clears throat> 죄라는 것은 그냥 뭐 허공, 허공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관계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관계. 그러니까 관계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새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관계 차원에서 상대 입장이 아니라 내 입장만 고수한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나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반대로 하라는 것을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죽음의 반대인 이제 생명, 생명을 경험했겠죠. 생명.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뭔가 생명이라는 게 뭐냐, 생명. 그러니까 생명이라고 하는 거는 삶인데 삶. 영어로는 라이프죠, 라이프. 그 라이프는 생명인 동시에 삶이잖아요, 삶. 그런데 생명이라고 하는 거는 관계 속에서 유지되는 거예요, 관계. 그러니까 우리가 공기라는 관계, 그 공기를 들여 마셔야 돼요. 자연이라는 관계, 그 환경이 있어요, 환경. 사람이란 관계, 부모라는 관계. 그 관계 속에서 생명은 유지되고 삶은 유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가 잘 유지되었다면 이제 풍성한 삶을 살았다는 뜻이죠. 그러나 관계를 제대로 유지하지 못해서 죽음을 맞이했으니까, 그렇다면 죽음을 다른 말로 하면 뭘까요? 죽음. 그래서 저는 이제 죽음을 일단 깨어진 관계, broken relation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를 비유를 하자면 이제 깨어진 유리창과 같습니다. 이건 나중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만 굉장히 유명한 이론 중에 하나인데, 자, 하여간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이런 것이 다 하나님과 인간관계에 대한 설명이지만, 그렇죠? 그러나 이런 것들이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서 하나님과 신과 인간관계에서만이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똑같이 이 원리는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과의 관계 원리나 인간과 인간 사, 사람들 사이의 관계 원리가 같다는 거예요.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좋은 인간관계, 이상적인 인간관계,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내가 원하고 나의 욕구가 아니라 상대의 욕구, 상대가 원하는 것을 먼저 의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안 하면 깨지는 거예요. 간단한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죽음과 생명의 문제를 조금 더 우리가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에게 자, 내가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근데 실제는 아담이 죽지 않고 얼마까지요? 구백삼십 세까지 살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님 언급하신 죽음이 뭘까? 죽음이 어떤 것일까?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죽어도, 적어도 세 가지 중요한 의미. 첫째는 목숨이 끊어지는 거예요. 죽음. 그렇죠? 자, 그러나 아담은 이제 선악과를 먹는 순간 바로 목숨이 끊어진 건 아니에요. 그러나 죽기는 죽었죠. 언제요? 구백삼십 년 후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죽음을 선언한 것은 이제 반드시 죽는다 하는 것은 언제 죽어도 죽는다. 곧바로 죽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우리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죽음의 본질이 뭔가를 알아야 되는데 그게 뭘까요? 관계가 깨어지는 broken relation. 그러니까 관계가 깨지는 거야. 그게 죽음의 본질이에요, 본질. 자, 그리고 인격 관계에 금이 가는 거죠. 그 비유하자면 말씀드린 대로 깨진 유리창, 예? Broken relation. 그러니까 이제 봐요. 이제 집에 유리창이, 창문의 유리창이 깨졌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창문을 통해서 바깥 세상을 보는데 이게 바깥 세상이 제대로 안 보이고 왜곡되죠. 뒤틀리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다 이렇게 깨진 관계, 원인이 뭐 죄인데 모든 사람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상대를, 상대의 말을 듣고 분별하거나 어떤 사건이나 일어나는 것들을 볼 때에 올바로 완전 객관적 입장에서 분별하기가 어려워요. 성경 관점에서 보면. 왜 내가 깨졌는데, 내가, 내가 눈이, 내가 보는 눈이 깨졌어요. 바깥 사물을 제대로 분별하고 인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나 사건들이나 지식이나 늘 우리는 부족한 거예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많은 불행과 비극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원리를 모르면 자꾸 나를 절대화하고 상, 그래서 내 주장만 옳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clears throat> 이 결과가 뭐야? 우리의 삶이 힘든 거예요. 고단한 거예요. 때로는 불안하고 두렵고, 때로는 고통스럽고 괴롭고, 때로는 좌절과 절망이 엄습해옵니다. 이런 모든 것을 죽음의 그림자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 이미 이거는 세속 철학자들이 언급해 놓은 거, 로마의 키케로나 또 십구 세기의 덴마크 실존 철학자 키엘코르가 다 죽음의 그림자라고 언급을 한 거죠. 죽음의 그림자.
다 뭐 성경에서 나온 말이에요, 다. 자, 이런 상태에서 가장 먼저 종교적인 메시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 기독교 메시지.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까요? 어떻게 되는 것이 구원일까요? 비록 인간의 삶이 때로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이런 거는 뭐죠? 가치 있는 삶이 될 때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고단한 삶은 끝나지 않아요. 그러나 어디에서 예, 가치, 우리의 삶이 가치가 있고 보람이 있을 적에 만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깨진 관계는 회복해야 되고. 자, 목숨이 끊어져 죽는 것은 뭐죠? 다시 살면 되죠. 그래서 성경은 부활과 영생을 약속합니다. 자, 이런 게 전부 다 구원입니다. 다. 그러니까 이걸 하나님과의 관계로만 보지 말고, 자, 우리들의 인간관계로 가져와야 돼요. 가져와서. 자, 그러니까 어떻게 가져오나, 부활과 영생은 사실 종교 영역이라 가져오기 힘들죠. 그죠? 그러나 나머지 둘은 하나님을 믿거나 믿지 않거나 누구에게나 다 해당이 되죠. 인간관계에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세 가지 중에서 결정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인데 뭘까요? 중간에 바로 관계입니다. 관계. 저는 이 관계를 기본적으로 다섯 가지 차원에서 정리를 하는데, 첫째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부모와 관계, 조상과의 관계. 왜요? 부모가 아니면 태어날 수 없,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것도 어, 사실이잖아요. 팩트, 팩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모와의 관계도 이제 잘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자, 그렇다고 내 부모가 내 생명을 만들었다? 그건 아니죠. 우리가 다 성인이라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성관계의 결과이죠. 물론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 해서 하지만, 그러나 나라고 하는 신비한 존재, 신비한 생명체가, 생명체를 부모가 만들었다? 내가 만들었다? 그거는 좀 해석이 다 안 돼요. 납득이 잘 안 가는 거잖아요. 부모만 가지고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과의 관계, 나라는 존재가 이 땅에 있게 된 것은 그 신과 나와의 관계, 부모와 나와의 관계 속에서 가능한 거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뭐죠? 나와 너와의 관계죠. 나 홀로 외딴 섬에서 살아갈 수 있나요? 우리 태어나는 것 자체가 관계 속에서 태어났고, 가족이란 관계 속에 살아가고, 친구, 지인, 직장, 동료 등등 세상 모든 사람 관계 속에 살아요. 또 자연, <coughs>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평생 아무것도 안 하고 살 수가 없잖아요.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나와 일관계. 그 다음에 자연관계, 크게 보면. 우리가 자연, 이 환경, 우리가 먹는 게 다 식물인데 식물이 다 뭐 자연 속에서 나온 거잖아요. 지금요, 우리가 원래 더워가지고 난리잖아요. 폭염, 폭우. 이게 다 인간이 그 만들어 놓은 결과잖아요. 산업화 이후 지구 온도가 일, 일 도 혹은 일 점 오 도 상승해가지고 지구 기온이 이제 자꾸 올라간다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게 이런 게 기후 위기가 변화가 생기고 위기 생겨서 우리가 이런 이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자연과의 관계를 제대로 어, 유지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다 이 ESG 경영, 제가 이제 지난 이제 한 달 동안 ESG 공부를 해서 ESG 강사 자격증을 땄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이제 앞으로 어, 기회가 되면 계속 얘기할 겁니다. 다 관계에 관련이 있으니까 인간관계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앞으로 계속 강조할 제삼의 관점입니다. 이거는 소명일 수가 있어요. 소명. 그 소명은 일반적 언어로 말하면 가치나 보람 있는 삶이죠. 공헌, 기여, 기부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목사는 이제 하나님께 뭐 소명 이제 이런 거 이게 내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깨닫는 거고 바이블에서 깨닫고 이러니까 이게 제삼의 관점, 제삼의 관점. <coughs> 자, 이, 이게 이제 다 관계 차원에서 이루어지는데, 자, 이 관계가 깨지면 우리의 일상도 인생도 사업도 심, 연애도 공부도 다 안 돼요. 왜? 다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만 관계가 잘 안 되면 나머지도 잘 안 되거나 불행하거나 성공도 안 돼요. 그래서 이 모든 관계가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통합적 관계 혹은 전인적 관계 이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기독 구원은 첫째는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지만 이제 그런 걸 다 포함해서 모든 관계를 창조 상태, 타락 이전 상태로 회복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이건 이제 바이블 언어로 말하면 구원은 전인 관계 회복입니다. 전인 관계 회복. 통합적 관계예요. 자, 이와 같은 관계 회복을 요즘 전 세계적으로 지금 어, 특히 이제 글로벌 유엔, 유엔 특히 이제 뭐 이제 중국 이제 미국에서 핫한 굉장히 아주 핫한 주제인데 바로 이 ESG 경영입니다. 이런 차원에서도 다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무슨 뭐 경영 이야기를 하세요 하시겠지만 그러나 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다 이 관계에 대해서는 ESG 경영의 핵심 키워드가 바로 관계 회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계 회복. 그러니까 ESG 경영은 두 가지 중요한 관계 회복인데 하나는 E, E environmental, 환경이죠, 환경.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게 자연과의 관계 회복인데 지구 환경, 이건 지구 위기, 위기, 위기고요. 산업화 이후로 이제 이런 위기가 왔는데, 그래서 산업화 이전 상태로 어, 이산화탄소를 제로로 하겠다, 넷 제로 뭐 이렇게 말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이 하나님 창조한 자연이 정, 정상 상태로 가야 어, 봄, 가을, 겨울, 뭐 날씨 이런 게 정상으로 가, 회복돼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창조 상태로 회복돼야 돼요. 이제 또 하나는 S, social인데 인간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사업을 하면서 또 인간관계 하면서 인권 유린이나 뭐 이런 거 이제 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 두 차원의 관계 회복인데 이걸 이제 G, governance, 그 지배 구조로 번역하지만 내용은 이제 의사 결정의 주체들이 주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사 결정의 주체 지도자들이 말하자면 E와 S 경영을 잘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요, 이게 보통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다 전부 이제 이 기준을 마련하고 표준을 마련해 가지고 강제하기 때문에 그래요. 정부가 기업을 강제하고요. 심지어 유엔에서도 다 강제합니다, 이걸. 그러니까 글로벌 기업만이 아니라 중소기업, 스타트업, 심지어 지자체, 학교, 교회, 누구나 이걸 앞으로 해야 돼요.
이거 ESG 경영이라는데 사실은 나와 내 삶을 경영하는 것이 우선, 우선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나와 내 삶도 경영하지 못하면서 뭘 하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바이블과 함께 제가 이 책을 가져왔는데 <clears throat> 제가 인간관계 하면서 The Book과 Books를 이제 참조해서 강, 설교를 한다 그랬어요. The Book은 이제 바이블이고 Books는 책들이라고 그랬어요. 책들요. 그래서 오늘 이 책을 가져왔는데 <clears throat> 이제 당신의 인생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스스로의 평가. 이거는 이제 하버드 대학의 경영학 교수 클레이튼 교수가 쓴 겁니다. 이제 경영학 하면 보통 피터 드러커를 생각하는데 경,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라 그러죠. 그런데 클레이튼 교수를 경영학의 아인슈타인으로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이 책의 핵심은 뭔가 하면은 회사만 경영, 경영을 잘하면 뭐하냐 이거야. 자신의 인생도 잘 경영해야지, 이런 얘기. 이런 논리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의 옛날에 이천팔 년대 리만 브라더스 뭐 이런 사건이 터졌잖아요. 이제 그런 사건을 이제 일으킨 그 주역들이 경영학은 이론적으로 잘 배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를 막 그렇게 했는데 그게 실제는 잘못 배우고 잘못 실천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삶조차도. 회사는 그렇게 해놓고 돌아가 일상에서는 삶이 엉망이고 이혼하고 가정이 깨지고 자녀들 관계가 문제 생기고. 그래서 이 사람이 이런 책을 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경영이라는 건 회사만 적용될 게 아니다. 우리 인간에게도 적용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관계 경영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책도 가져왔습니다. 관계 우선의 법칙. 여기 이 책을 보면 관계 우선의 법칙 일곱 가지가 처음에 나오는데 이 법칙에 따라서 마케팅이나 사업이나 전략이나 시스템이나 전부 새롭게 세팅하라 이런 얘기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 개인적으로 말하면 우리 개인적 인간관계 하는데 이 상대 관점에서 모든 관계를 새로 설정하고 상대 관점에서 사업을 이제 새로 짜라, 새 판으로 짜라 그런 얘기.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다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삶도 인생도 경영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 그 어떻게 어, 그 해야 돼요? 기준이 상업, 비즈니스로 말하면 고객이고 일반적인 언어로 말하면 상대입니다. 상대. 바이블 언어로 말하면 상대가 뭘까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이걸 다른 언어로 말하면 보편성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더 나세, 더 나은 나, 더 나은 세상 이 관점, 그 제삼의 관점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인생을 보자. 이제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관계를 단순히 회복하는 정도가 아니라 더 나아가서 첫째는 내가 만족해야죠. 그죠? 그리고 삶의 만족도가 올라가야 돼요. 행복 지수가 올라가고 삶의 퀄리티, 질이 높아져야죠. 그렇지 않으면 이게 뭐 하는 의미가 뭐가 있겠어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예요? 돈을 열심히 버는 이유가 뭐예요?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뭐 이런 게 아닐까요? 다, 다 여기 포함되어 있죠. 이런 것이 우리의 구원과 무관할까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천당 간다. 죽어서 천당, 그게 구원인가요? 천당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 우주 전체가 하나님의 집이라고 솔로몬이 이미 다 얘기한 거잖아요. 이 온 우주가 하나님 나라예요.
그리고 요즘 자주 말하는 사 차 산업인데 사 차 산업의 키워드가 연결, 그냥 연결이 아니라 초연결입니다. 그러니까 다 연결된다는 게 다. 기본이 스마트폰이에요. 스마트폰으로 다 연결돼요. 스마트폰으로 텔레비전, 스마트폰과 냉장고, 스마트폰과 에어컨, 스마트폰과 뭐 심지어 저는 스마트 팩토리가 나오고 스마트 팩토리, 그 스마트 시티. 다 근데 이 다 그렇게 연결입니다. 연결. 연결이 뭘 관계죠. 연결이 관계인데, 그러니까 모든 기기가 잘 작동된다. 우리가 스마트폰만 해도 그 안에 수많은 회로가 있는데 그 다 연결이 연결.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된다는 것은 지금 연결이 잘 돼 있다. 인간으로 말하면 인간관계가 원활하다. 좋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요즘 인간을 표현하는 말로 이런 말을 써요. 메타사피엔스. 그리고 메타사피엔스라는 말을 어디에서 이제 유래가 됐나 하면 호모사피엔스에서 유래. 호모사피엔스는 지혜로운 인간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나온 말이 포노사피엔스예요. 포노사피엔스는 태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살아가는 세대들이에요. 요새 태어난 아이들은 다 그렇고 이천십 년 전후에서 스마트폰이 보편화됐기 때문에 그때 태어난 세대들을 포노사피엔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신체 일부가 된 거죠. 신체 일부. 그래서 이런 말이 조선시대 신체 발부 수지부모. 그러니까 이제 이 말의 원래 뜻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신체 몸을 잘 간수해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막 상투를 틀고 막 이래 하는데 또 이런 걸 한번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하는 것도 문제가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러니까 핵심 메시지는 그냥 있어요. 아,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우리 몸과 아, 신체를 잘 간수해야 된다. 그 좋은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 포노사피엔스들이 요새 아이들요 스마트폰 뺏으면 울잖아요. <laughs> 울어요. 근데 이제 학교 가면 제가 학교 가서 강의를 해봤는데 일단 스마트폰을 다 뺏어요. 공부할 때는. 자, 그러니까 이것도 나와 스마트폰과의 관계예요. 그 메타, 이제는 마지막에 메타사피엔스인데 이, 이런 얘기, 지금의 엠지 세대들은요, 결국 이제 현재 이미, 이미 벌써 이 우리 사회 주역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얘네들이요, 이 소비의 주체가 되는데 가치 소비를 합니다. 이 우리 사회에서 굉장한 주역이 됐는데요. 그래서 얘네들한테는 에, 메타버스가 아주 익숙해요. 왜? 그게 일상이니까. 대표적으로 로블록스 게임을 아이들이 다 합니다. 거의 다 하는데요. 그래서 어, 메타사피엔스 시대가 도래한 거야. 근데 제가 말하는 메타사피엔스는 그런 뜻도 있지만, 그러니까 설교에서는 제삼의 관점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메타라는 것은 가상 초월, 뭐 이런 데 나를 초월한다, 지구를 초월한다. 메타버스, verse, universe의 약자거든요. 그러니까 메타벌, 유니버스와 메타, 가상, 그러니까 물리적 우주 세계를 초월한다는 건데, 그러니까 현 세상을 넘어간다는 그게 메타버스인데, 그래서 이제 메타버스는 이제 유니버스, 물질적인 에, 우주적 세계하고 어, 이제 종합, 그러니까 합성어, 그러니까 이제 신조어입니다. 신조어. 근데 뇌과학 관점에서 보면 이게 메타인지라는 말이 있잖아요. 메타인지는 쉽게 말하면 자기를 객관적으로 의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한 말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제삼자 입장에서 나를 객관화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메타인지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인간관계에서 자꾸만 자기 입장에서만 문제나 사건들을 보는 것은 스스로 모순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메타인지 능력이 있는데 그걸 못하고 자꾸 이렇게 어린애처럼 자기 속에만 갇혀있는, 그 속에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이 메타인지 능력을 주셔가지고 때로는 넓게 이 세상을 보라, 제삼의 관점에서 보라, 상대의 요구, 상대의 입장에서 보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메타, 이것이 제가 말하는 메타 사피엔스의 의미입니다. 자, 그러니까 정말 좋은 인간관계가 되려면 메타인지, 메타인지를 하고 메타사피엔스로 정체성을 회복해야 됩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은 이거죠. 관계 안에 문과 답이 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와 해답이 이 안에 있어요. 이 말의 의미가 이해되실까요? 자, 인간관계가, 인간관계가 틀어지거나 갈등 상황이 되면 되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반대로 인간관계가 잘 되면 안 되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자, 그러니까 모든 좋은 것과 문제들을 관계 차원에서 보라는 거예요. 관계 차원에서 풀어나가라는 거예요. 관계. 정치도 다 마찬가지예요. 관계예요. 지금 뭐 집권당이 저렇게 그냥, 예? 하고 있는 거는 다 이 관계 문제, 관계, 관계를 잘 풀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제삼의 관점에서 보면 제삼의 관점. 자꾸 내 입장만 고수하니까 문제가 자꾸 꼬이는 거예요. 꼬이는 거예요. 메타인지를 의식하고 메타사피엔스가 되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믿는 사람들이야말로 정말 메타인지를 가져야 되고 메타사피엔스가 돼야 됩니다. 그래, 왜 그러고 이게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왜 나만 생각, 인간은 나만 생각하는 동물이 아니잖아요. 나를 객관화할 수 있는, 이게 인간이 인간인 점이에요. 아주 탁월성, 인간의 탁월성이 그거예요. 자, 그래서 내 입장이 아니라 상대의 입장을 제가 제삼의 관점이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상대의 입장만 생각하면 상대 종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제삼의 관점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상대의 입장도 제삼의 관점의 일부, 일부라는 거예요. 일부. 그래서 제삼의 입장이란 바이블 언어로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라 그랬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 말씀, 하나님 뜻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바이블 입장에서는 인간의 불안과 국가 간의 위기, 세대 간 위기, 지구 위기, 기후 위기 전부 다 뭐예요? <clears throat> 근본적으로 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깨졌기 때문에. 그 근본 원인 자체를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죄. 죄의 결과가 죽음이죠. 질병이고 인간의 불행들입니다. 이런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바이블에서 말하는 구원이고, 이제 우리도 이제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구원을 받아야죠. 구원을. 구원받는 게 뭐죠? 바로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관계 회복이에요. 인류 최대의 회복, 과제가 관계 회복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ESG 경영을 얘기한 거예요. ESG 경영의 핵심이 관계 회복이에요. 관계 회복. 인간관계, 자연과의 관계.
자, 인간관계 문제들을 그럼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가? 자, 이 도표를 보시면 돼요. 자, 나와 너와의 관계, 부부 사이, 친구 사이, 지인들 모든 관계를 조금씩 조금씩 좁혀가는 거예요. 멀어져 있는 관계, 왜곡된 관계, 조금씩 한 단계, 조금씩 조금씩 좁혀가는 거예요. 어디로요? 메타인지 의식을 가지고 메타사피엔스로서 제삼의 관점으로 그 서로의 입장으로 다가가는 것도 되죠. 왜? 제삼의 관점으로 가면. 그래서 비록 내 주장과 의견이 있지만 그걸 너무 절대화시키지 말고 상대화시켜가면서 서로에게 다가가는 길인데, 우리 신앙적으로 말하면 서로가 이제 하나님께 가는 거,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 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반적인 용어로 더 나은, 더 나은 나, 더 나은 방향, 더 나은 세계. 이게 하나님 나라 운동입니다. 자, 이와 같은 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적용되고 실현되고 실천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